오늘 추위가 잠시 누그러지는데요. 대신 염두에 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전국 곳곳에 밤눈이 내리겠습니다. 저녁에 서해안과 제주도부터 눈이나 비가 시작돼 밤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가 되는 건데요. 오늘 배워볼 우리말 밤눈입니다. 말 그대로 밤에 내리는 눈을 뜻하고요. 같은 말로는 야설이 있습니다. 지금 흘러나오는 노래, 이 송창식 씨의 밤눈인데요. 이 곡의 비화 알려드릴게요. 이 듀오 트윈폴리오 이후 절정의 인기를 얻었던 송창식 씨가 입대 영장을 받고 제대 후에도 가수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심란해할 때 소설가 최인호 씨가 준 노랫말에 송창식 씨가 허탈하고 답답한 젊은 날의 솔직한 심정을 멜로디로 담아낸 겁니다. 이 통기타 가수 인생을 끝냈겠다고 마음먹고 만들었다고 하네요. 참고로 최인호 씨는 음반에는 최영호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노래 첫 가사가 이 한밤중에 눈이 내리네 소리도 없이인데요. 밤에 모르는 사이에 내리는 눈, 아침에 일어나 아, 눈이 왔구나 이렇게 탄성을 터뜨리게 되는 눈은 몰래라는 의미를 강조해서 도둑눈이라고 합니다. 이 눈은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많은 눈이 예상되는 만큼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배워본 단어 한 번 더 확인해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.